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일단 첫 번째가 자, 여기서 쭉 갔을 때 지금 이렇게 가시고 계세요.
예. 어.
예, 그쵸. 그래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멈출 거예요.
예.
예. 요때 이제 alignment stick이 하나 더 있으니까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자, alignment stick을 오른쪽 발꿈치 앞에다가 하나 놓을게요.
예.
평행으로. 예, 요렇게. 아, 어드레스 하세요. 예. 그죠? 오른쪽 발꿈치. 예. 그리고 자, 여기서 요거랑 맞추시면 돼요.
어우, 그렇네.
딱 맞추면 돼요.
예.
음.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쭉 올려서 왼팔이, 왼팔이 이 어깨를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아까는, 예, 아까는 자, 여기서 요렇게 드셨거든요. 어, 너무 많이 드셨어요. 자, 여기서 여기 와서 여기서 요, 지금 팔 위치, 요 위치. 네. 공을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잠깐 옆으로 나와보세요. 테이크 백 하시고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올렸다가 이렇게 치는 걸로.
예. 음, 오케이.
예. 한번 멈추고 그 다음에 치세요. 자, 일단 그쵸, 테이크어웨이 다 이 포지션에서 올렸다가 치세요. 올렸다가 오, 잘하셨어요. 자, 일단은 일 단계 요렇게 연습을 좀 할게요.
예.
자, 하시고, 자, 그 다음 동작 요렇게 올라왔을 때 지금 왼팔이, 자, 이거는 어깨보다 밑이고 어깨 라인, 이건 어깨보다 위에요.
예.
자, 어깨 라인에 걸칠게요. 딱 여기. 어, 라인을 이제 그리잖아요. 그러면 일단 어드레스 때 두 가지 라인을 좀 그리시면 돼요.
예.
여기 채를 따라서 하나 그리시고요.
예. 음.
그 다음에 공에서 어깨로 빠지는 라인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러면 약간 아이스크림 콘처럼 이렇게 생기죠.
음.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콘이, 어, 내가 채랑 이 손이 요 안에서 좀 논다 생각하시면 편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많이 벗어나, 이쪽으로 벗어나거나 이쪽으로 벗어나면 이제 조금 어려워지는 거예요. 특히 다운스윙 때, 백스윙 때는 좀 벗어날 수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다운스윙 때는 무조건 이쪽으로 들어와야 공이 이제 제대로 맞을 확률이 있는 거예요.
음.
첫 번째 동작, 테이크 백 때는 이렇게 아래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오.
그렇죠?
완벽히 따라가네.
그렇죠? 완벽히 따라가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평행이 됐을 때, 앞에서 봤을 때 평행일 거 아니에요, 샤프트가.
예. 예. 예.
딱 오른손 타, 이게 타겟 방향. 지금 발 라인하고도 평행하고 앞에, 어, alignment stick하고도 평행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스윙이 더 진행되면 이제 살짝 손이 이 윗라인 쪽으로 갈 거예요, 아마. 그죠? 살짝 들리죠?
예.
그리고 요쯤 왔을 때, 자, 요게 이제 그 다음 포지션인데 요쯤 왔을 때는 이제 요 채가 공을 가리키게 되죠.
음.
보시면 이제 파란색 라인.
그렇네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요게 우리 저번에 했던 L자 포지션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앞에서 봤을 때 이제 직각으로 L자일 거예요.
예.
요 포지션까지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올라가면 손이 윗라인으로 딱 올라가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스윙이 다 안 올라갔지만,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스윙이 조금 더 진행이 되면 다시 평행하면서 타겟을 가리킬 거예요.
음.
그리고 내려올 때 다시 공 가리키고, 그리고 콘 중앙 쪽에 어딘가에 있죠.
예.
그리고 더 내려오면 아까 우리 takeaway랑 거의 흡사한 지-, 지점으로 왔죠.
음. 그러니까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느낌이네.
그쵸? 그리고 와서 공을 땅 치고, 그 다음 동작이 똑같아요. 또 여기서 타겟 한 번 더 가리키고 평행, 손이랑 같 일직선상이죠.
아. 예.
네. 그리고 쭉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이 친구 보면 지금 왼쪽에 여기 딱 겨드랑이 껴놓고 연습하고 있죠.
아.
왼쪽, 예, 겨드랑이에 뭐 껴놓고, 이 연습도 굉장히 좋은 연습이에요.
어, 예, 예, 예. 예. 아, 이거를 내가 안 하고 있었네.
여기 겨드랑이에 딱 껴놓고 하는 연습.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기준을 갖고 이제 스윙을 보면 좀 보이는 거예요. 혼자서 이제 독학을 할 때, 자, 이렇게 라인 그려놓고 라인 그려놨어요. 자, 올라, 올라갈 때, 아이고 여기서 너무 나갔구나, 여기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리고 어이구 여기서 너무 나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을 여기로 가져오고 채도 가져오고, 그리고 왼팔이, 왼팔이 이렇게 어깨를 가로질러야 우리가 원하는 백스윙이 가는데, 이거는 거의 위쪽, 귀 쪽으로 가로질렀죠.
아, 예.
네.
아, 그렇네.
네. 그래서 이런 기준을 갖고 이제 스윙을 하면 혼자서 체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여기서, 어, 요렇게 일어나는 거.
예,
네. 이거는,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엉덩이랑, 엉덩이랑 벽, 이게 머리 쪽에 이게 벽이 있다 생각하고 내가 계속 그거를 닿는다는 느낌.
예, 예,
내가 이게 일어서면 엉덩이에 떨어지든 머리가 떨어지든 하겠죠.
예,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계속 그냥 닫고 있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요 각이 유지가 되실 거예요.
예. 음, 아, 예,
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여기 내 무릎 앞에 어떤 이런 장애물 박스, 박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예,
박스 같은 게 있어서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이걸로 박스를 치는 거예요.
예.
이쪽 무릎만 안 나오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이쪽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무릎이 옆으로, 옆으로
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이 무릎이. 예, 그러면서 숙이고 있는 거죠. 이런 동작이 되는 거예요.
음. 이게 머리가 항상 어드레스 할 때부터 끝까지.
머리는 어, 위치는 최대한 안 움직이는 게 좋은데 머리가 돌아야지 어깨가 돌아요.
예.
예, 보통 선수들은 머리를 고정을 하고도 특히 어릴 때부터 특히 여자 선수들은 막 이 어깨가 막 구십 도, 백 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예.
근데 일반인은 이게 힘들어요.
예.
그래서 머리를 고정해 버리면 보통 여기까지 돌다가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도는 이, 이제 리버스 피봇이라는 동작들이 많이 나와요.
예. 예.
이것도 이제 많이 실수하는 거라 머리를 살짝 이렇게 도리도리 한다는 느낌이 차라리 오히려 좋아요. 이게 머리가 살짝 돌, 돌아야 자연스럽게 턴이 되지, 이걸 너무 고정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백스윙이 많이 생기거든요.
예.
머리를 살짝 돌리세요. 그리고 옆으로 보면 되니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때리는 느낌.
음.
머리는, 예, 머리 너무 고정 안 해도 돼요. 이미 고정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머리 고정은 안 해도 되고 대신에 척추각 고정은 하셔야 돼요.
아.
이게 뭐냐면 척, 쉽게 말해서 척추각이 이렇게 있어요. 어드레스 때.
예.
그러면 요 각이 그대로 갔다가 맞을 때까지 그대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맞고 나서도 그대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일어나면 이렇게 각이 바뀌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탑핑이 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왼발로 어드레스 쓴 다음에 왼발을 이렇게 거의 가운데로 가져오세요.
예. 예.
왼발을.
예.
그리고 왼발 한 발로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은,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예.
오른발은 뒤에서 그냥 이렇게 보조만 해주는 거예요.
예.
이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치면요,
예.
이 상태에서는 이게 뭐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냥 가슴이 계속 땅을 보는 상태가 돼요. 이게 공을.
음.
그래서 왼발로 이렇게 선 상태에서 공을 치는 거,
아, 그렇네.
이게 근데 조금 중급자, 어, 중급자 좀 한테 하는 드릴이라서 제가 좀 안 알려드린 건데, 일단은 그냥 스윙은 군더더기 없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예. 예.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는 스윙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이 똑같으면 좋고, 척추, 척추는 그대로 그냥 돌았다가 그대로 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고, 앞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음. 예. 음.
앞에서도 척추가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온다는 느낌으로 오시면 좋고, 그래서 그냥 그런 큰 틀을 잡아놓고 너무 디테일하게 잡는 것보다 큰 틀, 척추는 딱 고정이 돼 있다.
알겠습니다. 음.
앞에서 봤을 때도 고정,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고정.
예.
그리고 내가 백스윙 궤도만 잘 만들어 주세요.
음,
테이크백은 뺄 때 똑바로 빠져서 자, 요렇게 딱 평행될 때 앞에서도 평행, 옆에서도 평행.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올리, 올려서 왼팔은 어깨에 걸쳐 주세요.
음,
자, 어깨 위, 위고 어깨 아래예요. 어깨에다 걸쳐주고 여기서 스윙이 더 진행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평행이 되겠죠.
예.
다시 평행이 됐을 때 이 샤프트의 방향은 평행 똑같이 똑같은 거죠. 여기랑 여기랑
음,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으면 그것도 이제 나중에 고칠 수 있겠죠. 그리고 내려와서 맞고 똑같은 거예요. 네.
굉장히 심플하네요.
네?
굉장히 심플하네요.
어, 그죠. 이게 가장 심플한 스윙이 가장 좋은 스윙인 거예요.
어, 그러게.
네. <laughs> 그렇지. 네. 오케이. 어, 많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백스윙, 플레인, 그리고 어, 척추각 고정, 요, 요것만 좀 신경 써서 네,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